안녕하세요. 핸정필름의 현정씨입니다. 네. <laughs> 웃지 마시. <laughs> 네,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립니다. 네. 10월 29일? 오늘이 29일인가? 30일인가?
나도 모르겠네.
아무튼 10월의 마지막 즈음이고요. 네, 여기는 산 정상입니다. 그리고 평일인데도 지금 한 몇 분들이 올라오셨거든요. 오늘 저희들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가 주말에는 완전 난민촌으로 변하는 곳이죠. 네. 일출과 일몰이 아주 멋진 곳이고요. 이제 등산객들이 하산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상당히 춥습니다, 지금. 네, 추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면 찬바람 알레르기가 이렇게 또 올라왔거든요.
여기 뒤쪽에 보면요, 뒤쪽 편에서 해가 질 거고요. 그리고 보이지는 않는데 여기 앞에 갈대가 이렇게 쫙 이렇게 있거든요. 네, 아무튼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멘트를 잘 못하겠어요. 아주 오랜만에 산에 올라왔고요. 네, 역시 좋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 네, 조금 약간 시야가 뿌옇긴 한데 네, 아무튼 사람들이 <laughs> 많아서 지금 조금 더 기다렸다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가 이제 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반이 좀 넘은 시간인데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해가 빨리 지네요. 급격히 추워져가지고 손이 상당히 시렵습니다. 장갑도 안 가져왔는데. 이 앞에는 보면 이렇게 갈대밭이 한 3분의 1 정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민둥산을 보는 것 같은데 민둥산보다는 좀 못하지만 그래도 조망이 좋습니다. 근데 여기 바람이 좀 심한 곳이라 팩다운을 좀 단단히 해야 될 것 같고요. 손 시려워서 이제 들어가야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산에 올라와서 이렇게 해가 지는 것도 보고요. 근데 아쉽게도 구름이 좀 많아가지고 해가 지는 도중에 구름에 해가 가려져서 보지는 못하거든요. 그래도 좋습니다. 해가 지고 나니까 지금 엄청 추워요. 입김도 <laughs> 엄청 나오고, 찬바람 알레르기도 얼굴에 엄청 지금 올라와가지고 가렸습니다. 핫하긴 하네요, 여기가. 네, 평일이라서 사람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네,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따 저녁에 바람이 좀 많이 분다고 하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네. 오늘 진짜 욕심은 완벽한 일몰에 그리고 별도 보고요. 일어나서 해 뜨는 것도 보고 운해도 보고 그거 다 보고 싶었거든요. 오랜만에 산에 와서. 근데 날씨가 받쳐줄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 보면 350ml의 물을 넣으라고 돼 있는데 그냥 감으로 대충 넣고 한번 다 끓여보겠습니다.
꺼지면 혼자 드세요.
급속 냉동한 야채인 것 같은데요. 생 야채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런 액상 형태로 된 소스이고요. 그냥 보기에는 그냥 고추장처럼 되어 있네요. 네, 발열팩이 부풀어 오르면 도시락을 결합시켜서 뚜껑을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속했던 7분이 지났는데 이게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양이 많은가? 물을 너무 많이 부었나? 팩에? 이게 연기가 미친 듯이 나야 정상인데 연기가 지금 안 나고 있어요. 저번에 계곡에서 라면 끓여 먹었을 때랑 완전 다른 지금 상황이거든요. 이게 뭐가 잘못이지? 일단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모양은 되게 그럴싸합니다. 이게 보면 생야채들이 들어가 있어서 냄새도 되게 그냥 짬뽕 그 국물의 냄새가 나고요. 다시 한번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익은지 안 익은지. 네, 뭔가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일단 짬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 익었어.
아, 저도 한 젓가락만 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좀 퍼졌어. 어? 먹을래?
네, 네.
알았어. <laughs> 먹어. 맛있는데?
이렇게 볼 때는
이거 직화 불맛 나는 그 소스 있잖아요. 그거 넣어가지고 먹을만 합니다, 생각보다. 아, 요즘에 진짜 냉동 음식도 진짜 잘 나온다. 국물도 제가 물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아무튼 맛있습니다.
면은 확실히 불었네요.
응, 불었어. <laughs> 맛있는데? 네, 일단 먹을만은 합니다, 일단. 네, 그리고 생각보다 퀄리티도 좋고요. 대신에 다만 아쉬운 거는 뭐다? 면이 퍼졌다. <laughs> 면이 퍼졌는데 이게 또 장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밑에 발열팩을 빼지를 않은 상태에서요. 이제 면만 건져 먹고 이렇게 국물이 빨리 식는 이렇게 차가운 날씨에는 이렇게 계속 은근하니 식지 않고 이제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이거를 오뎅탕 같은 거 안에다가 해가지고 조금 일찍 이제 뚜껑을 열어가지고 은근하게 그 발열팩 열기로 데피면서 먹는 게 참 장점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오늘같이 추운 날씨에는. 네, 그렇습니다. 국물도 괜찮아. 먹을만해. 이제 소주 한 잔 해볼까? 한 잔 할까? 근데 너네 왜 말 안 해?
부끄러워서요.
<laughs> 너 없어?
어? 왜 나 혼자 있는 걸까?
없어요. 부끄러워서요. 이게.
왜 말 안 해?
아니, 내가 두 번째 내가 이거 왔을 때는 제가 잘 다 할게요.
아까 말했습니다.
얘기 멘트도 다 하고.
짠.
괜찮네. 개 따뜻하니까.
국물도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고요. 옆에 있는 동생의 말을 빌리자면 되게 짬뽕 맛없게 하는 중국집 맛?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아, 칭찬은 칭찬이죠.
아무튼 네.
산에 산 위에서.
그치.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괜찮습니다. 나 이게 2인분에 한 봉지거든요. 다음에 또 들고 와서 다음에는 한번 제대로 한번 끓여봐야겠습니다.
그때는 해산물도 추가해 주세요.
형, 내가 해드릴게요.
그럴 거면 집에서 끓여 먹어.
내가 해드릴게요, 집에서.
네, 아까 낮이랑 저녁에는 구름이 되게 많이 꼈었거든요. 근데 지금 밤하늘이 열렸습니다. 네. 여기 앞에 보면 텐트가 되게 조그맣게 보이죠? 그 위로 별들이 제법 있고요. 그리고 제 뒤쪽 편에는 희미하게나마 은하수가 있는데 그거는 잘 지금 육안으로는 그렇게 딱 뚜렷하게 보이지는 않고요. 사진으로 찍었을 때 은하수가 살짝 이렇게 나왔거든요.
지금 시간이 한 12시? 지금 다 된 시간인데 다들 주무시고 불을 다 껐는데 제 텐트에만 이렇게 불이 껴 있습니다. 네. 지금 사방이 되게 어둡거든요. 어두운데 밤하늘이 너무 예뻐서 오랜만에 진짜 별 구경 혼자서 실컷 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줄도 모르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운해도 꼈으면 진짜 좋겠는데, 네, 그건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 아무튼 너무 좋은 밤입니다. 네. 예, 별 구경 실컷 하고 들어와서 텐트 안에서 또 이렇게 야경을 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산에 나와서 참 좋습니다. 그래서 잠을 자기가 싫어요. 네, 내일 또 해 뜨는 거 보려면 몇 시간이라도 자야 되는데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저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불빛 보면서 이렇게 멍하니 있는 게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일 해 뜨는 걸 보려면 이제 저도 이제 그만 불을 꺼야겠죠. 다들 주무시는데 저 혼자만 무슨 몽유병 걸린 사람처럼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네, 정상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아쉽게도 운해가 저쪽 끝쪽 앞쪽만 껴가지고요. 살짝 꼈는데 그래도 멋있습니다. 네.
아침에 나왔는데 데크 바닥이 싹 다 젖어 있어가지고 간밤에 비가 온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제 결로의 계절이었습니다. 결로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이렇게 간밤에 무사히 살아서 인사를 이렇게 드리게 됐습니다.
옷만 따뜻하면 나가 입고 있어. 애매하고.
밤에 조금 추웠거든요. 추웠는데 싸운 내복도 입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뒤척뒤척 하다가 나름 꿀잠을 잤습니다. 자고 해 뜨는 것도 봤고요. 침낭을 그냥 빼고 이렇게 우모복만 입고 자려다가 삼계절 침낭을 들고 왔는데 안 들고 왔으면 얼어 죽을 뻔했어요. 근데 이렇게 빵빵한 우모복을 입고도 추위를 제가 많이 타가지고 아무튼 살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제 해가 완전히 떴고요. 등산객들이 올라오기 전에 빨리 철수를 하고요. 주변 정리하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어디를 갈지 아직 정하지는 않았는데요. 다음 시간까지 감기 조심들 하시고요. 이 텐트 안 말랐는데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하지? 아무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상 핸정필름의 현정씨였습니다.
정의의 원칙을 스스로 무너뜨린 것입니다.
괜찮아요?
이제 잘 모르겠어.
검찰총장으로 파격 승진. 불과 몇 달 사이에 윤석열 총장은 정의의 사도에서 정치검찰, 적폐검찰, 조국 비호를 위해 본인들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통령과 민주당 정권의 추태와 무관하게 검찰개혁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요구입니다. 국회는 당연히 국민의 요구에 응답할 의무가 있습니다.